안녕하세요. 최진호입니다. 최진호의 신앙탐구 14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느 스포츠 경기나 또는 어느 다른 어떤 경쟁에서든 1등을 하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갈채를 받습니다. 그러나 2등을 하면 1등에 비해서 훨씬 적은 관심을 받고 갈채도 덜 받습니다. 사실 1등과 2등의 차이는 그다지 큰 차이가 아닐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는 관심의 정도에는 큰 차이가 있고 그에 따르는 상이나 명예도 큰 차이가 있어서 누구나 다 1등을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어느 경기에서든 1등은 한 사람밖에 있을 수 없습니다. 스포츠 경기에서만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느 분야에서든지 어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데는 어느 한 사람의 공로라기보다는 여러 사람의 공로가 합해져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도 많은 경우에 표면에 드러난 한 사람의 공로만 관심을 끌 뿐 나머지 사람들의 공은 별 관심을 끌지 못하고 묻혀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그러하듯이 성경에서도 보면 그러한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약 성경의 많은 부분을 기록한 바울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깊이 있는 신학적 혜안을 칭송하고 그 공로를 인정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할 수 있게 된 배경에는 바나바라는 사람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바울에 비해서 바나바는 그다지 사람들의 큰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개명하기 전 사울이었을 때 예수 믿는 자들을 심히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개심하고 난 후에 예수의 제자가 되었지만 과거의 사울을 아는 사람들은 바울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할 때 바나바가 나서서 제자들에게 그 바울이 개심한 사실을 알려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도 제자들이 잘 믿지 않으므로 바울은 실망해서 자기의 고향인 다소에 가서 칩거하고 있을 때에 바나바가 다소까지 가서 바울을 데리고 그를 안디옥으로 이끌어 가서 함께 사역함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아는 바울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일을 생각해 보면 바울의 업적은 매우 중요하지만 그래도 그러한 바울이 가능하게 한 바나바의 공로도 우리는 중요하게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는 성경에 이 밖에도 많이 있는데 오늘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사울왕의 아들인 요나단에 대해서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적장 골리앗을 죽인 후 백성들이 다윗을 칭송하는 말이 사울왕을 칭송하는 말보다 더함으로 더 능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을 불편하게 느낀 사울은 언젠가는 다윗이 자기의 왕위까지도 위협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따라서 다윗을 죽이려고 기회를 엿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마음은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어떻게든 다윗을 보호합니다. 사무엘상 19장에서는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말하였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 요나단이 다윗을 매우 좋아하므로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고 조심하도록 주의를 주고, 사무엘상 19장 4절에서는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한 일입니다. 라고 충정 어린 말로 다윗을 두둔하기도 하였습니다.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맹세까지 했지만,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서 다시 마음이 바뀌어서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합니다. 결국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게 되는데 요나단은 끝까지 다윗을 도우며 보호합니다. 보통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요나단은 왕의 아들로서 왕이 죽으면 자기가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신분이지 아니었겠습니까? 그가 만일 왕위에 대해서 욕심이 있었다면 어쩌면 다윗을 죽이려는 아버지의 음모에 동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그런 일은 옳지 않다는 신념으로 끝까지 다윗을 도와줍니다.
사무엘상 20장 17절에서는 요나단은 다윗 사랑함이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과 같이 하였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23장 17절에서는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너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이렇게 한 것으로 보면은 이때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사울 왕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마침내 사울과 요나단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사하고 다윗이 백성들의 추대를 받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됩니다. 이때 요나단에게는 므비보셋이라 하는 다리를 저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사망 소식이 전해질 때 므비보셋의 나이는 5살이었는데 그때 그 유모가 그를 안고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서 다리를 다쳐서 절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장례를 엄숙히 치러준 것은 물론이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불러 그의 할아버지 즉 사울의 모든 밭을 다 그에게 주고 자기의 상에서 함께 식사를 하게 하였습니다. 왕이 된 다윗이 자기의 즉 왕의 상에서 함께 식사를 하게 하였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지극히 귀한 대우를 하여 보호했다는 뜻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는 이 세상적으로 보아서 우정이라 한다면은 지극히 순결한 관계였고 두 사람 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은 요나단이 다윗을 보호하는 태도가 아버지 사울왕의 마음을 상하게 해서 자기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을 죽이려고까지 하였으나 신하들이 말려서 무사히 그냥 넘긴 일도 있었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인 다윗을 자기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까지 끝까지 지켜주었으며 나중에 다윗은 또 요나단의 아들을 보살펴 줌으로써 의리를 지켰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 이스라엘 나라의 기초를 튼튼하게 확립하였고 이스라엘의 역사상 위대한 왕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후에 예수님이 그의 가계에서 태어나시는 축복을 받습니다. 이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예정하신 일이었으며 그러한 계획이 다윗이 태어나기 이전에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으며 이것이 예수님이 사람들로부터 다윗의 자손이라는 호칭을 받게 된 사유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사울로 인해서 고난을 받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지만 다윗이 위험할 때 그를 지켜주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힘쓴 요나단의 역할도 하나님의 계획 중에 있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자체가 하나의 연극이라고 가정하고 다윗의 역할과 요나단의 역할 중에 어느 역할을 맡겠느냐고 누가 묻는다면 누구나 다윗의 역할을 원할 것입니다. 요나단의 역할은 매우 귀한 역할이기는 하지만 크게 화려하거나 빛을 보는 역할은 아닙니다. 그에 비해서 다윗의 역할은 실제로 화려하기도 하고 성경 전체를 통해서 중심적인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단연 요나단보다는 다윗이 위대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어떨까요? 다윗은 훌륭한 왕이었음에 틀림없지만 유부녀인 밧세바를 범하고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게 하는 큰 죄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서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도 받고 회개하여 용서도 받습니다. 이에 비해서 요나단은 그리 오래 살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성경에 기록될 만큼의 큰 죄를 범한 일이 없습니다. 좀 더 오래 살아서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더욱 좋았겠지만 큰 죄를 범하지 않고 죽을 수 있었던 것도 축복이라면 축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윗은 과오도 있었지만 자기의 잘못을 숨기지 않고 곧 회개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매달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아주 지극히 참 귀한 평가를 받은 다윗은 장차 예수님에 의해서 건설되는 새 왕국을 다윗의 왕국이라고 비유할 만큼 그 믿음의 이스라엘의 중심축이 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윗이 있을 수 있었던 데에는 요나단의 신실하고 자기 희생적인 후원과 보호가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일생을 묵상하며 훌륭한 점을 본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평소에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 요나단에 대해서도 깊이 묵상하며 세상적인 욕심을 버리고 그와 같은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은 훌륭한 삶이라고 인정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